자, 이 그림 보면은 이 그림은 에이비가 칠이고 비씨가 육인 직사각형에서 어, 얘를 A, 에이피가 이, 그 다음에 점 P가 있고 씨큐가 이, 여기도 이고 그 접는 선으로 해서 이렇게 접었대요, 그쵸? 어, 근데 이제 비디 구하, 길이 구하라는데 일단 이 도형을 조금 더 크게 가져올게요. 좀 더 크게 가져와서 이 상황에 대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이 상황 보시면은 지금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고 있냐면은 어, 일단 둘이 수직이죠, 그쵸? 음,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여기다 수선의 발 이렇게 갖다 내려보시면, 수선의 발 갖다 내려보시면은 어, 얘랑 지금 얘랑 얘랑 뭘까요? 이렇게 만약 이렇게 이어보면은 여기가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겠죠, 그쵸? 왜냐면은 지금 얘랑 이, 이 평면이랑 이 평면이랑 지금 수직화되죠, 그쵸? 둘이 수직이면은 교선에서 만나는 애들끼리 둘이 수직이잖아요, 그쵸? 어, 그러면은 뭐 이렇게 그림을 구성할 수가 있고요. 이 그림 구성이 안 되면 못 풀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이 관건이거든요, 사실. 이 길이를 구하려면 지금 여기랑 여기를 구하면 되죠, 그쵸? 근데 가, 간혹가다 애들이 여기도 수직이라 그러는데 그건 아직 지금 모르는 거예요. 어, 그건 지금 모르는 거고 그냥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렸다고 하고 그랬을 때 성질이 여기가 수직이 나오는 거죠, 그쵸? 이거 그 책 두 개 수직이게 대놓고 펜 두 개 대보면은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, 이 정도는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상황을 해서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찾으면 피타고라스 여기 나올 텐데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어떻게 찾냐면요. 예, 많은 많은 해설지나 선생님, 다른 선생님이 이거 이상하게 설명하시는 분 있는데 이거 좀 그렇게 가는 건 난 좀 아닌 것 같아요. 학생들이 처음부터 그거 떠올려서 막 닮음 찾고 막 뭐 찾고 난리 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음, 자, 그냥 쉽게 해줄게요. 여기가 칠이고 여기가 육이면요. 지금 피큐가 어떻게 있냐면은 지금 여기 길이가 이고 여기 길이가 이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돼 있죠, 그쵸? 어, 그랬을 때 지금 여기 D에서 D에서 어, 여기를 뭐라고 할 거야? H라고 해보면은 여기서 수선의 발 갖다 꽂은, 꽂은 게 여기가 H예요, 그쵸? 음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그냥 이렇게 쭉 이어지는 게 뭐예요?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건 모르는 거예요. 일직선으로 내가 지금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일직선으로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모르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여기가 되는 거고 여기 되는 거고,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찾으면 되는 건데, 그러면은 이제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어떻게 찾냐면요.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어떤 식으로 찾냐? 그래서 막 닮음 쓰고 별짓 다 하는데 나는 그거 좀 아닌 것 같고요. 우리 이런 거 배울, 이런 거 하려고 좌표화에 대해서 배운 거예요. 좌표랑 직선을 괜히 배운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런 거 하려고 배운 거거든요. 이렇게. 자, 그럼 D라는 거의 좌표가 지금 칠 콤마 육이죠, 그쵸? 아닌데? 육 콤마 칠이지, 그치? 멍청이. 육 콤마 칠이죠, 그쵸? 자, 그러면 이 점을 찾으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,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통해서 찾을 수 있겠죠, 그쵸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어, 이 직선이랑 이 보라색 직선이랑 요 빨간색 직선만 찾으면은 될 것 같은데, 그쵸? 이 보라색 직선은 어떻게 돼요? y는 육분의 칠 엑스죠, 그쵸? 육분의 칠 엑스. 이거는 영 콤마 영과 어?
잠깐만. 아닌 것 같은데? 얘랑 얘 아닌데? 여기랑 여기 이렇게 지나는 건데 그게 얘랑 얘를 지난다고 볼 수는 전혀 없죠. 그쵸? 어, 이게 전혀 없네요. 어, 보라색 이렇게 함부로 결정 내리면 안 되겠네. 어, 여기서 실수 많이 하겠다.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 이 점을 알고 어, 지금 h는 모르고 모르고 이 빨간색 직선은 그럼 뭐예요? 아, 빨간색 직선부터 할까? 빨간색 직선 여기가 지금 영 콤마 오죠. 그쵸? 그 다음 여긴 뭐예요? 칠 콤마 이죠. 그쵸? 칠 콤마 이. 자, 그래 버리면은 이 직선이 지금 뭐냐면은 기울기가 아, 또 육 콤마 이인데 왜 칠 콤마 이? 이런 데서 실수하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은 기울기가 육분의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, y절편이니까 플러스 오 이렇게 될 거예요. 지금 빨간색 직선 이거죠. 그쵸? 그럼 이 h라는 점은 예를 들면은 얘를 a, b라고 놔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여기 위에 점이죠. 그쵸? 그래서 식 하나가 나오는데 식 어떤 식 하나가 나오냐면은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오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랑 지금 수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직선의 기울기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곱하기 얘랑 얘 사이의 기울기인 육 마이너스 a분의 칠 마이너스 b, 이게 지금 둘이 곱하면 뭐가 나와요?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겠죠. 그쵸? 그래 보면은 지금 음, 마이너스 이 갖다 곱하면 여기 이 되고, 그러면 여기서 뭐야, 칠 마이너스 b는 십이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죠. 그쵸? 어. 공간이 좀 좁네. 자, 그래서 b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, 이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는 십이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고, 일로 넘겨주면 이분의 오 에이는 십이고, 그럼 이 갖다 곱하면 이십, 오 나눠주면은 사. 그래서 a가 사. 그럼 여기에 좌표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? 사, 콤마 여기다 사 넣으면 뭐냐? 사 넣으면은 사 콤마 삼이죠. 그쵸? 어. 자, 그러면은 이 길이, 이 길이, 디에이치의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? 얘랑 얘 사이의 거리니까 사. 잠깐 뺀 거 제곱하면 사, 뺀 거 제곱하면 십육. 루트 이십이죠. 그쵸? 여기가 루트 이십. 그 다음에 얘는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어, 영 콤마 영부터 여기까지 길이면은 오죠. 그쵸? 오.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뭐가 돼요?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이십 플러스 이십오의 루트 씌운 게 되기 때문에 이게 루트 사십오고, 루트 사십오가 삼 루트 오죠. 그쵸? 삼 번. 음. 여기까지 할게요.